소품 공작 랄랄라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이번 시간에는 5분 만에 만들 수 있는 초간단 크리스마스 레진 폰 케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크릴 물감으로 폰 케이스를 채색하고 건조시킨 뒤 아크릴 물감과 동일한 색의 염료를 레진과 믹싱하여 골고루 도포시켜줍니다. 크리스마스 파츠를 폰 케이스에 올려주고 눈 오브제도 올려줍니다. 구슬과 비즈를 크리스마스 장식폴처럼 표현해주고 네일 눈 스티커로 더 꾸며줍니다. 폰 케이스에 눈 오브제를 올리고 크리스마스 파츠를 올린 뒤 램프에서 1분 건조시키면 초간단 크리스마스 레진 첫 번째 케이스가 완성되었습니다. 앞의 방식과 동일하게 아크릴 물감과 레진을 사용하여 폰 케이스의 색을 바꿔줍니다.
크리스마스 파츠를 올리고 눈몰드에 흰색 염료와 레진을 믹싱하여 넣어준 뒤 반짝이 가루를 도포하고 램프에서 건조시켜줍니다. 건조된 눈 레진을 폰 케이스에 부착해줍니다. 크리스마스 레터링 장식을 올린 뒤 비즈로 꾸며주고 눈 스팡글도 붙여줍니다. 마지막으로 구슬과 크리스마스 파츠, 반짝이 가루를 올려주고 램프에서 건조시키면 초간단 두 번째 크리스마스 폰 케이스가 완성되었습니다.
재미있게 감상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